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난방에너지 절감 시스템인 각방 난방 온도 조절 시스템을 생산 판매하고 있는 주식회사 이에스에스이의 이재평 대표입니다. 아, 저희 회사는 어, 방마다 따로따로 온도 조절기를 설치를 하고 어, 사용자가 아, 원하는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난방 에너지 절감 시스템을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을 생산 판매하고 있는데요. 어, 제품의 특징은 어, 사용자가 자기 방에서 온도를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가 원하는 어, 체감 온도에 맞는 어, 그런 난방을 실현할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또 필요 없는 방에 난방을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난방 에너지 절감에도 효과가 큰 제품입니다. 이번에 제가 수상한 제품은 어, 능동형 미세유량 조절 밸브라고 해서 어, 지역 난방이나 중앙 난방을 사용하는 세대에서 어, 각 방이 예, 난방이 차단됐을 때 마지막 남은 방에 에, 과유량이 흘러서 난방 에너지가 낭비되는 것을 아, 예방해주는 효과적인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이번에 지식경제부 장관상을 수상한 아, 이 제품을 적용을 해서 저희 회사에서는 아, 보다 효율적이고 어, 제품의 성능이 우수한 각방 난방 온도 조절 시스템을 어, 생산하고 있습니다.